어마무시하게 팔렸습니다.
아이고.
다이어트라니까.
다이어트라니까
뱃살, 더군다나 뱃살이라니까.
어느 할머니는 내가 거기 모델로 나와가지고 있는 거야.
인종에 따라서 피부가 다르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다른지 좀.
가장 대표적인 것이 두께예요. 피부의 두께.
음,
피부의 두께.
음,
그래서 우리 테이프에 우선, 자, 이거부터 그럼 정리하고 그 질문의 답이 그때 들어갈 거예요. 자, 우리가 천으로 되어 있어요. 커튼. 그래서 천의 종류도 되게 다양하게 많이 나오잖아요. 이 퍼블릭 연구한 사람이. 그래서 뭐 실크도 나오고, 요새는 라이카라고 그러나?
라이크라, 탄성,
뭐 그런 그 탄성 있는 그런 섬유 소재.
음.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좀 이게 저런 거가 많이 섞인 건데,
폴리요, 폴리에스테르,
폴리, 뭐 좀 되게 좀 두꺼운, 그걸 뭐라고 그러더라?
레이온이요?
내용이 아니라, 폴리에스테르가 아니라, 뭐 좀, 스판 같은, 두툼한 스판 같은,
라이크라 같은 게 그런 종류 같은데, 그죠?
라이크라.
그런 스판 느낌이, 예, 예.
라이크라는 탄력 있고 많이 탄력 없는 두툼한 거.
탄력 없고 두툼한 거요.
그런 왜 추리닝 그런 옷도 그걸로 많이 만들고 막 그랬는데. 그 지금 우리 마스크도 보면은 연예인 마스크 까만 거라고 그래서 그런 느낌 나는 거.
나일론 종류.
뭐 하여튼 있어. 뭐 그런 다른 여러 가지 이 커튼 말고 그 소재로 만들어서 했던 것들도 되게 많이 나왔어요.
음,
이 실크로 만든 거는 정말 재밌는 이름이 하나 부러졌어. 그것도 한 80년대쯤일 거예요. 뭐 어떤 사람이 와서 테이프를 연락에 가르쳐달래. 가르쳐 달래니까 가르쳐 줘야지. 연락이 왔어. 그래서 연락이 왔어. 무슨 일? 실크로 만들었대.
음,
왜? 아, 그래야지 비싸 보이잖아요. 그래? 그래서 그럼 얼마에 파시려고? 요거 우리 6개 드는 한 박스. 그때 당시에 36만 원.
음, 음.
팔려? 물건이 없어서. 고맙습니다. 가졌어요. 세상에.
아,
세상에. 어디다 팔았어요? 피라미드 회사에다.
아,
아,
목적이 뭐야? 다이어트 테이프.
어머머머머.
아,
배에다가 붙이면 뱃살 빠진다고. 이 사람이 이제 오로지 나한테 전신에 당한 거 배우고 나서 여기 요 abdominal에 테이프 붙이면 요거만 딱 해가지고 요거만 쫙 해가지고 요렇게 붙이면 뱃살이 이렇게 빠집니다.
어떤 배만
음.
사기구나.
피라미드.
사기는 아니지만
어, 아이고, 아이고.
어마무시하게 팔렸습니다.
다이어트라니까.
다이어트라니까
뱃살, 더군다나 뱃살이라니까.
어느 내가 거기 모델로 나와가지고 있는 거야.
어머나 세상에.
아유, 교수님 어디서 많이 봤습니다. 이 새끼들이 그거 어디서 찍어가지고 말이야. 내가 얘기하던, 네.
어머나 세상에.
그러면 뱃살 빼는 거, 세미나 할 때 그거를 이제 그 스킵에 찍은 거야, 이렇게. 뱃살 빼는 거.
네네.
그러니까 뭐 제일 관심 많잖아요. 자, 그 뱃살 빼는 방법, 그 테이프 가르쳐 드릴게요.
오, 막 이래.
뭐 이러고 한 거야. 그거를 어디서 그걸 어디 세미나인지 어떻게 찍었는지 그걸 가지고 지네들이 막 그 피라미드 그 교육시키는 교육장에서 막 틀어줘가지고 이래서 이런 유명하신 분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에 근거를 둬가지고 이거 테이프 만들어서 이렇게 됐다.
짜서 또 해가지고.
가격은 문제 없죠. 왜? 걔네들은 뭐 이 가격 가지고 다 나눠 먹기 아니야.
살 뺀다면은.
뭐 이게 위에서 밑으로 또 밑에서 또 밑으로 밑으로 그러니까 애당초 가격이 높아야지만 된대요.
그렇죠. 위에서부터 쫙.
그래야지 지네들 다 나눠 먹고 돈 가지고 나눠 먹고 해가지고 그 장사하는 걸 이렇게나 이게 어마무시하게 팔렸어.
어,
어마무시하게. 이게 예, 이런 히스토리도 있어. 예.
교수님, 그런데 효과는 저 커튼 테이프와 별 차이가 없는 건가요?
실크라.
아니면 어떤 기능적인 차이가 있었을까요?
아싸. 예, 커튼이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우레탄으로 만든 것도 가져와가지고 이거 어떠냐고. 아유, 변하는 걸 다. 그러니까 뭐예요? 뭔가 이게 변화를 줘서 그래야지 아까 얘기한 차별화가 돼야지 뭐 자기가 어필이 되잖아요.
코스를 올려야지.
이 우레탄으로 했더니 뭐 얼마나 이게 좋아졌다느니 뭐 이게 많이 되잖아요.
돈도 올리고.
그래서 이 천에 대한 건 지금까지 그 수도 없이 많이 나온 것 중에 우리 인체 제일 무해하다는 게 커튼 아니에요. 다른 것보다 비해서 정전기도 없고 제일 낫다라고 판단되는 게 바로 이게 커튼 같아요. 또.
You cut me loose and set me free. You make me win in every way. You showed me how to spread my wings.